안녕하세요. 역사 돋보기입니다. 지난번 세계 활의 역사 1부에 이어 2부 시작합니다. 지난번 1부 동양편에서 미처 다루지 못했던 몽골 초원을 누볐던 몽골군의 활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칭기스칸과 그의 자손들이 그토록 단기간에 세계 최대 영토의 유목제국을 수립할 수 있었던 배경에는 많은 전문가들이 무기와 전술 덕이었다고 말씀하십니다. 몽골군을 포함해 아시아 유목민족들의 활은 전부 고구려처럼 길이는 짧으나 많이 휘어져 있어서 탄력성이 좋은 각궁을 사용했습니다. 기록에는 몽골군이 좋은 활 두세 개, 화살이 가득 찬 화살통 3개, 도끼, 밧줄, 투구와 흉갑을 썼다고 나와 있습니다. 화살이 가득 찬 화살통을 3개씩 들고 다녔는데 한 통에 약 20개씩 있었으니 화살 60개씩은 들고 다녔던 것으로 보입니다. 무거운 화살통을 3개씩이나 들고 다니고 또 활도 두세 개씩 가지고 다녔다는 것만 봐도 몽골군의 주력 무기는 기병들의 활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몽골군의 활 사정거리는 300m였지만 실제로는 150m의 목표에서 활을 쐈고 50m 이내의 적은 어떤 갑옷을 입고 있어도 관통이 가능했다고 합니다. 몽골군의 기병은 활을 메인으로 하는 경기병 위주였고 물론 돌격형 중기병들도 있었지만 돌격형 중기병들은 피해 규모도 크기 때문에 주로 이민족 출신 중기병들을 앞세웠다고 합니다. 몽골 초원의 유목민족이 아닌 만주지방의 이민족, 만주족의 활을 소개해드리자면 역시 다른 유목민족이나 고구려처럼 각궁을 사용했습니다. 만주족들의 활은 형태상의 큰 차이는 없으나 한국의 각궁보다는 다소 크기가 큰 편이죠. 제작 방식 또한 고려나 조선의 각궁들은 보병이 쓰기 편하게 되어 있는 반면 만주족의 활은 기병이 쓰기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조선 후기 실학자 이덕무는 만주족의 활에 대해 육진 인근에서 만주족들한테 사온 활은 물에 아주 푹 담가 놓더라도 20일은 지나야 재로 붙인 접착제가 풀린다. 우리나라 활은 날씨만 흐렸다면 활의 몸체도 아교도 다 못쓰게 되어버리는데 적이 어찌 비오는 날만 피해서 오겠나 라며 비가 와도 잘 풀리지 않는 만주족의 활을 부러워하기도 했습니다. 아랍 쪽으로 넘어오면 고대 페르시아 제국에는 탄바르바라라는 궁병부대가 있었습니다. 페르시아 역시 각궁을 사용했습니다. 페르시아군 하면 기병대가 제일 유명합니다. 페르시아 군더러 인류 최초의 정식적인 기병대라고 부를 정도인데 지난번 고구려 활을 설명드리면서 말씀드린 말을 타면서 뒤로 돌아 활을 쏘는 배사법, 이른바 Parthian shot도 페르시아 기병대들은 구사할 수가 있었습니다. 애당초 Parthian shot의 파르티안이 페르시아, 즉 이란에 있었던 국가 파르티안에서 유래한 거랍니다. 서아시아와 중동 지역에서는 전통적으로 활을 숭상하는 분위기가 팽배했고 이는 이슬람까지도 이어집니다. 이슬람의 창시자 무함마드도 활쏘기에 일가견이 있었다죠. 이스탄불에 가시면 톱카프 궁전 박물관이 있는데 이곳에 무함마드가 썼던 것으로 추정되는 대나무로 만든 활이 있습니다. 훗날 중동의 주인이 되는 셀주크 튀르크, 오스만 튀르크 군병들도 전부 각궁을 사용했으며 활은 아마 몽골족의 영향도 컸던 것으로 보입니다.
유럽으로 넘어와 보겠습니다. 서양에서도 활을 안 쓰지는 않았으나 활이나 궁술을 숭배하는 문화는 없었습니다. 반대로 활은 비겁한 무기라는 인식이 팽배해 있었습니다. 고대 서양에서는 창과 검 위주였고 원거리 공격은 투창 형식이 주를 이루었습니다. 고대 서양은 기마병보다는 보병 중심이었기 때문에 활이 한국처럼 발달하기 애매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고대 서양의 전쟁에서 활을 찾아보기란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다만 가스트라페테스라는 석궁은 일찍부터 있었으며 가스트라페테스를 발전시킨 발리스타라는 공성용 무기가 있었습니다. 대포가 없던 시대에 거의 대포나 다름없는 역할을 한 발리스타는 중장비 석궁으로 화살이라기보다는 창에 가까운 살을 쏘는 장치였죠. 처음 제작된 것은 동양에서 만들어졌다고 하나 고대 그리스와 특히 로마 시대에 많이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크기가 작은 발리스타를 catapult라고도 합니다. 특히 알렉산더 대왕의 원정과 고대 로마에서 다양한 공성무기들을 사용하며 공성무기의 발전을 초래했습니다. 중세시대에 접어들면서 서양에서는 기사의 개념이 등장했고 궁술도 중요시 여기게 됩니다. 특히 훈족이라고 불리는 중앙아시아의 유목민족들이 일부 유럽으로 들어오면서 궁술 문화를 전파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중세의 기마병들이 철갑화하니까 쇠로 만든 석궁, 쇠뇌도 역시 발달하게 됩니다. 활을 주로 사용했던 국가가 이탈리아와 영국이었습니다. 도시국가로 분열되어 있던 이탈리아에서는 무기 개발에 관심이 많았고 특히 제노바에서는 아버레스트라는 석궁을 사용했습니다. 아버레스트는 300m까지가 사정거리로 성능이 우수한 편이었지만 하나를 만드는데 꽤 비싼 비용이 투입되었다고 합니다. 제노바에는 국제적으로 유명했던 석궁부대 용병들도 있었습니다. 영국과 프랑스가 붙었던 백년전쟁에서 프랑스가 아버레스트로 무장한 제노바 석궁 용병들을 고용해 잘 써먹었다고 하더군요. 로빈 후드가 영국의 캐릭터인 만큼 영국도 궁병을 잘 활용했습니다. 로빈 후드와 영국군이 사용했던 활은 longbow, 일본식 고세이큐처럼 길이 180cm 정도의 긴 활이었습니다. 두께도 역시 얇았지만 그래도 일본의 고세이큐보다는 조금 더 두꺼웠습니다. 화살도 길어서 거의 1m였죠. 궁병만큼은 유럽 중세와 근세 시대에 영국이 압도적이었습니다. 백년전쟁 때도 갑옷이나 무기 상태, 식량 모든 면에서 프랑스가 우세했지만 딱 하나 프랑스가 도저히 극복을 하지 못한 부분이 영국군의 궁병부대였습니다. 영국 궁병대만 만났다 하면 프랑스군이 정신을 차리지 못합니다. 프랑스는 영국의 궁병부대를 굉장히 두려워했고 영국 궁병 포로를 잡으면은 다시는 활을 쏘지 못하도록 검지와 중지를 잘라버렸다고 합니다. 이래서 영국인들에게 검지와 중지로 거꾸로 V를 만들면 욕이 되는 겁니다. 여담으로 영화 반지의 제왕에서 레골라스가 사용했던 활도 longbow입니다. 영국과 유럽의 longbow는 아마 바이킹족에서 시작한 것 같은데요. 바이킹족들이 사용하던 활이 서아시아, 중앙아시아의 각궁과는 달리 크게 휘어져 있지 않은 장궁을 사용했거든요. 근세가 시작되면 유럽의 전쟁에선 총과 대포가 투입되기 때문에 활이 더 이상 발달하지 못했습니다. 근세 초창기에는 화승총과 더불어 석궁이 같이 사용되기는 했으나 총이 발달하면서 활은 역사의 뒤편으로 자리를 내어주게 되었죠. 유럽 외 지방을 살짝만 언급하자면 유럽인들이 신대륙을 발견하기 전 아메리카 대륙의 원주민들은 마치 영화 아바타의 나비족처럼 길이가 긴 단순궁을 사용했습니다. 또 의외로 아프리카의 수단이 그렇게 활로 유명하다고 합니다. 저 오랜 고대 시절부터 동아프리카의 궁병들의 위력을 두려워하는 서양의 기록들이 있으며 활로 둘째가라면 서러울 페르시아인들도 동아프리카의 활 시위를 당기지 못했다고 합니다. 이슬람군이 성전을 외치며 아프리카로 내려올 때도 북아프리카까지는 진출했지만 더 이상 못 내려왔던 결정적인 패전의 기점이 수단의 부족들과 싸우는 와중에서 이 수단의 궁병부대에게 격퇴당해서였습니다. 수단의 아프리카 궁병부대들은 아랍인들의 눈을 뽑겠다며 아랍인들의 눈에다가만 화살을 꽂아 넣었고 이슬람군들도 수단의 아프리카 궁병부대를 매우 두려워했다고 하네요. 아프리카의 활이 특별한 제작술이 있거나 하진 않은 단순궁이었을 텐데 정말 궁수 실력 자체가 어마어마했나 봅니다. 이렇게 세계 각국의 활과 화살들에 대해 개괄해봤습니다. 나눈다면 더 세분화해서 나눌 수도 있지만 각 민족들이 자신들의 활의 민족성을 가미하다 보니까 사실 세계 활들은 너무나도 많아서 모든 활들을 다 소개해드리지 못한 점 죄송합니다. 혹시 역사 속 전설의 활들을 아는 게 있으시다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럼 역사 돋보기였습니다. 저희 역사 돋보기가 멤버십 제도를 시작했습니다. 저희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되는 멤버십 가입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